밥 먹으러 가자 그래가지고 저녁 먹으러 가겠습니다. 운동. 어서 와.
아빠 또 촬영하는 거 같아.
어?
또 왜?
어?
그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아니, 운동하는 거예요, 운동. 운동 삼아서 가자면.
우리가 밀고 가, 아빠.
여기 타.
안 타! 참 하루 정도 자꾸 안 되다.
아우, 헬스장 갔다 왔지.
타! 누가 타?
여기 타, 무게가 있어야 가기가 좋아.
잘 밀려?
아름이, 엄마가 여기 타잖아. 나.
조심해, 차 조심해. 아빠 오늘은 뭐 안 먹었지?
오늘?
낙지 먹었어. 낙지 먹.
낙지 먹고 저기 집에 와서 물 먹고 그랬지.
응. 무슨 추운데는 거야?
추운데 옷 입고 오지.
바지 입고 가서 그래서 방에 들면 또 놔둬. 바지 입었어. 금방 입고 와서 금바지. 야, 청바지. 왜? 너는 태닝을 얼마나 좋아하는 거야? 얼마나 좋아.
너무 하는
지금 하나타고?
어.
자기 바깥에서 일하는 거 아니야? 바깥에서 일하는 건데.
바깥에서 일하는 게 아니고 저거 일부러
태우는 거야.
선탠 한 거지, 선탠.
선생이 아니지.
선탠한 거 아니야?
내가 차야.
근데 얼굴은 왜 안 해?
얼굴 우리 안 해.
얼굴만 너무 흔해. 야, 너 거기 가는 데 있잖아.
얼굴 안 해. 어.
거기 그 선수래 윤여정인가? 내가 해리장한테 얘기하니까, 해리장한테
김효정.
아,
얘기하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선수라고. 그 선수 키 작다 그러던데.
엄청 크죠, 근데.
근데 너 거기 가면은 힘들 거래. 거기 되게, 그게 치열해가지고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영업 같은 거?
근데 테니스도 다리 주셨어?
그 영업 같은 거 엄청 해야 된다고.
테니스 왜 이렇게 길어?
너 재밌을 수도 있어.
잘하겠어. 나 동갑 한 명 더 있어.
거기는 성격 자체가 완전 다른 것 같은데? 걔네들 완전 그 뭐지? 약간 매출에 대한 그런 게 되게 압박 되게 심한 것 같아.
저 여기 좀 말고
대표가
나신다고 출신이야.
그 선수, 여자 그 선수 되게 유명한 선수 같더라.
유명해. 근데 걸음이 왜 이렇게 느려, 다?
응?
아빠가 지금 아프잖아.
귀여워. 속눈썹 왜 이렇게 길어?
원장했으니까 야, 여기 있어.
싫어.
아, 염색 좀 해라. 머리 색깔이 왜 그렇게.
염색해야 되자. 머리도 잘라야 돼.
그럼 나 옮기는 대로 와. 그럼.
7월에 옮긴다고? 그럼 붙어있을 거야, 그러면?
안 오지. 그냥 오지 마.
받아오는 서비스 없어? 본인 옆에 머리 왜 그래?
시크릿 보낼까 봐.
너무 시크릿인데?
그러고. 왜 그래. 아, 이렇게 가면 이제 도착하면 내일 돼 있겠다.
운동하면서 가자며?
근데 둘이 닮았다.
뭐가?
언니랑 닮지 않았어, 엄청?
앞으로 가.
원래 사랑하면 닮는 거야. 그치, 아빠?
응.
뭐, 제가 이거
닮는 거야, 닮는 거.
아, 나 결혼 안 해.
닮는 거야. 오래 살다 보면은.
그치?
아버님 불편하지 않으세요?
아니, 불편해도,
지팡이 짚고 가기 요즘.
아니, 아니면 제가 밀어드릴게요.
아니, 불편해도 이게, 여기 엄마가 원래 타야 좀 빨리 가는데, 이 빈 거 끌고 가려니까,
여기에 내가 타면은 사람들이 불효라고 그래, 불효.
빈,
맞아. 어? 폐렴.
빈 거 끌고 가니까 더 힘들지. 중력 저기 없으니까. 이걸 조정하려니까 몸이 강직이,
네가 무슨 차를 사.
강직이 들어가지. 힘이 들어가니까.
아버님 그 시합은 어떻게
17일 날 한대.
요번 달이요?
응. 17일 날 한다는데 지금 운동이 하나도 안 됐잖아. 그래서 이거
조심해, 조심해.
엊그저께 그
일로 올라가, 아빠. 일로.
토요일 날,
일로 올라가. 여기 오르막길이 있는데.
토요일 날 저기 뭐야, 토요일 날 극기훈련으로 저기, 아니 그거 청와대 관람 신청했더니,
청와대 갔다 왔어.
관람 신청했더니 앞 그게 돼가지고 날짜를 딱 잡아놨더니 내 생일이야. <laughs> 생일날 그냥 아주 고생을 하도 해가지고 얼마나 더운지 30 그날 30 몇 도래, 35도인가 그래, 34도인가 그래서 그 청와대가 나무가 많아가지고, 어?
아, 아유. 아, 안에 들어갔다 오신 거예요?
어, 완전히 청와대가 바람이 하나도 안 통해.
어,
얼마나 거기 이제 산에다가 이렇게 해놓은 거잖아.
네.
산에다 본부를 만들어 놓은 거라 돼서 굉장히 바람이 안 통하더라고.
대통령은 또,
아유, 대통령이 거기 안 들어간다라고 용산으로 갔잖아. 용산으로 가고선 그거 저기 국민들한테 개방한 거 아니야.
그래서 대통령은
대통령은 그 저기 열린음악회 청와대고 잔디밭에서 했잖아. 그때 왔댔지. 그때 왔었고. 저기 여기 서서갈비로 가자. 가까운 데로.
아, 거기 아빠가 신선하러 간다 했잖아.
어, 아이,
거기가 맛있게 생겼더만 신선하러 거기 왜 말을 바꿔?
그 너무, 아이, 뭘, 너무 머니.
왜 아빠 한마디 하니까 다들.
아니, 그럼 아무 데로 가. 근데, 먼 거 같아서 그렇지.
근데 어디로 가야 돼?
쭉 올라가, 쭉.
아니면 아버님이 하시겠어요?
응?
제가 밀어드릴게요.
아니야, 이거 저 운동하는 거야. 운동하는 건데, 거기 갔다 와서 허리에 너무 무리가 들어갔나 봐. 그래갖고 허리가 지금 허리 통증이 좀, 허리가 묵직해가지고, 허리가 안 좋아. 거기서 또 돌고선 그쪽 광화문까지 지하철 타러 광화문까지 나오면서, 나오는 과정에서 좀 한참 걸어 나왔지. 다리 질질 끌고 다니니까는 허리가 아파가지고.
그때는 그러면은 쿠팡이 가지고 가신 거예요?
지평이? 이거 그대로 간 거지.
아, 그대로.
그대로 가갖고 갈 때는 저 몰라가지고 저기 오류동 처음에 콜택시, 장애 콜택시로 주안역 가가지고 주안역에서 서울까지, 서울이 이제 온수부터 서울 콜택시 이용하려면 또 온수역 거기서부터 이제 서울로 들어가나 봐. 그래가지고 거기서 온수역은 좀 복잡할 것 같아가지고 그 다음에 보니까 오류 뭐 온수 다음 역에서 내려가지고 거기서 서울 콜택시 부른 거지. 불러가지고 그거 타고선
조금
청와대 거기 문, 정문 있는 데까지, 안내하는 데까지 가서 내린 거지. 그렇게 팔다리가 마비니까는 이게 이렇게 자주 집에서 누가 이렇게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 엄마가 할 줄 모르니까 돌아만 다니니까는 아빠 몸이 점점 굳어지고 엄마는 엄마 역할 분담이 잘 안 되니까는 이제 집에서 가정적으로 이렇게 이런 거 저런 거 신경 쓰다 보니까 아빠가 몸이 이렇게 더 심해진 거지. 허리 다치고, 허리 다치고, 허리 다치고 더 심해졌지. 허리만 안 다쳤으면 괜찮은데 조금 무리하면은 허리가 아파.
허리 다치면
그래갖고 이제 월요, 내일 또 주사 맞으러 가야 돼. 저 주사가 아니라 신경외과 가면은 시술, 시술.
신경치료? 음, 시술,
시술은 이렇게 두 명 2인조로 해가지고 이 침대에 누우면은 이제 한 사람이 장비를 이렇게 대면은 시술을, 이렇게 그 장비를 이렇게 잡더라고.
네네.
의사가, 원장이 이걸 이렇게 잡아.
어,
이렇게, 이렇게 잡아. 이걸 여기서 아마 스위치가 있나 봐. 이게, 그래갖고
어, 아, 주사로 해가지고 안에다가 액을 넣는 거군요.
주사, 그 발로다도 이렇게 밟는 거 또 조정해서 장비를 조정하더라고.
어, 음,
그렇게 해서 하는 것도 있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몸이 이제 더 이제 그게 맞아 부드럽게 해주지. 허리나 뭐 이런 거를 좀 부드럽게 해주지.
근데 그것도
응?
뭐 한 달, 두 달, 뭐 아니면 몇 주 지나면 다시 돌아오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또 맞아야지 뭐. 안 좋을 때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시술하잖아, 요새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한 뭐 여덟 방, 여덟 방, 10방 막 이렇게 시술. 신경외과, 저 고릴라 신경외과라고, 그 원장이 잘해.
아, 저기 그, 뭐, 거기
응.
타피온 건물 있는데, 아니지? 네.
학교?
타피온 건물.
아, 그, 비아시 맞은편이야.
BIC 그, 네.
비아시 바로 맞은편에 그 건물.
보자. 아빠 원래 이거 했잖아, 원래. 옛날에.
어,
아름이 어렸을 때.
누구야?
아름이 어렸을 때 이 장사했다고.
어, 우와, 감사합니다.
어,
그거는 얼마예요?
근데 허리 다쳐갖고 못한 거지. 허리 다쳐갖고 못하게 된 거지.
아니요, 이거.
당냉이 샀어, 아빠.
어,
달달한 걸로 샀어.
어.
내가 저기 좀
먹어. 맛있어. 왜 여기다 놔? 안 먹고.
뭐가 있어야 온다며. 난 안 먹어.
아, 이거 무게가 나가냐?
나 안 먹어.
4,000원 줘, 4,000원.
언니 그때 나 8월에
여기다 물을. 그래서 광화문 가면서 엄마 타고 가라고 그랬지. 엄마하고 이제 아빠 이렇게 천천히 가고 그랬지.
저기 사진 언제 찍어? 나의 차례.
어떤 사진이요?
그 저런 나의 차례.
이 운동이 돼.
아, 그거 아직
우리나라.
안,
일단은 9월 달로 계획을 하고 있어요.
언제?
아니요, 아니요. 그냥 가방 차 타고, 여기도 아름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니, 나도 저기, 내년에 엄마, 저기, 이모들,
네. 아,
이모들 여성하고 있어. 그렇게 보니까 정말 오겠
강화에서 다들 오시는 것 같아요.
강에서 오고, 저 강원도에서. 강원도에서, 대구에서 오고. 대구에서 엄마 아빠를 이제, 이거
멀리 계시는 분들.
영화관에 둘째 이모가.
어딨어? 거기 신선하고 있네.
여기야, 여기.
아빠 내가 가서 자리 좀 맡아놓을게, 미리.
그래.
편한 자리야.
응. 아유, 굵게 울려는다. 이게 소리가 나서 기름칠 좀 해야 되는데. 많이 걸어, 많이 움직여야 돼, 몸을. 근데 집에만 있으니까 몸이 자꾸 안 쓰고 집에 있어 신경만 쓰니까 이게 몸을 안 움직이니까는 자꾸 굳지, 몸이. 허리 다친 데다가 또 그 저기 몸이 자꾸 굳는 병인데 자꾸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지 않으니까 더 굳지. 그래서 응? 할 수 없이 사우나를 자주 가는 거야, 사우나. 저 풍천장어 집 옆에잖아, 여기가.
여기요.
풍천장어 옆에 집이라고, 여기가.
아, 네.
풍천장어 저,
여기다 놓으면 누가 가져갈 텐데.
응?
한번 제가 얘기, 요거.
뭘? 아니, 이거나 들고 와. 누구 거야?
요거.
아니, 이건 나도. 그냥 아빠가 이거 의지하면서,
요거 들고 올라가시기 어렵지 않으세요?
응? 아니야.
제가 올려드리고, 네.
계단, 아니, 그게 아니라 요걸 이용해서 올라가는 거야. 나도 도우면 안 돼. 도움이 안 되는 거야. 이거를 의지해서 올라가는 거야.
그냥
자, 잡으면 안 돼. 그러면 넘어지지, 아빠가.
아.
이걸 의지해서 가는 거라니까?
괜찮아.
이걸 의지해서.
네.
아빠 뒤에 뭐.
어디야?
그냥 여기다 놔.
어?
어디다 놓으려고 그거?
이거? 이거 상관없어. 다 가져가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걸로 운전해 가는 건데, 뭐. 이걸로 이렇게 해서 가는 건데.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이거 여기 두어서 어떻게 지나다녀야 되는데?
어? 이렇게 접어놓으면 돼.
아, 여기다가 놔.
어?
요거, 요거 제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아니, 여기다 놔는데. 여기다 바짝 붙여, 이렇게. 왜 그래?
열어야 돼.
어?
못 가져와, 여기 놓고는.
그럼 여기다 놨든가, 여기다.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돼. 이렇게.
알았어, 아빠 여기 앉아.
이렇게. 놓으면 돼. 아.
나? 아니라 몰라, 다 차단해서 몰라.
아.
얘 뭐 또 뭐 한대?
아. 영상을 접겠습니다.